나 고난은 예외 없이 닥쳐옵니다. 우리가 고난을 통과할 때 우리에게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과 또 인내와 믿음이 필요한데, 욥기서는 우리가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시련을 당했을 때 이것을 어떻게 이겨내야 하는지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성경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는 본문 일 장 일 절의 욥을 소개하면서 성경은 그가 온전하고 정직한 사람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어떤 면을 보시고 그를 온전하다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생에 어떠한 어려움을 만나든지 잘 될 때나 안 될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몸이 아플 때나 건강할 때 어느 때든지 하나님 앞에 온전하다 칭함을 받을 수 있는 우리 조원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어떤 면을 보시고 욥을 온전하다 말씀하셨을까요? 우리는 욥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 온전한 성도가 될 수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욥의 성품이 온전했습니다. 욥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그의 성품이 온전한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일 장 일 절의 말씀은 한마디로 욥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흠이 없는 자다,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의로운 의인이고 흠이 없는 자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의로운 사람이, 흠이 없는 사람이 왜 고난을 당해? 여러분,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 시련을 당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가 하나님 앞에 저지른 범죄와 죄의 결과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거죠. 내가 잘못한 죄가 있으면 거기에 따른 대가를 치르는 것입니다. 잘못했으니까 대가를 치러야지. 그 죄의 결과로 사람이 시련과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욥이 당한 것은 그의 죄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불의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는 고난당할 이유가 없는 온전하고 정직한 성품의 소유자입니다. 의롭고 흠이 없는 자인데 왜 고난을 당할까요? 여러분, 사람이 고난을 당하는 두 번째 이유는 때로는 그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 있다 할지라도 때로는 그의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그를 시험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그를 그, 그 시련을 통하여 그의 믿음이 한 단계 더 쓰임받을 수 있는 큰 믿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시련과 고난을 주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 의롭고 흠이 없는 자였기 때문에 그가 잘못한 죄의 결과로, 대가로 시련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는 고난당할 이유가 없는 온전하고 정직한 성품의 소유자였으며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큼 훌륭한 도덕성을 갖추고 있는 자였습니다. 욥의 성품이 온전했다라고 하는 증거는 그가 정직하였고 악에서 떠난 자였다는 말이 뒷받침해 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예, 정직하고 악에서 떠난 자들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이득을 위하여 다른 사람들을 속이거나 이용하는 악행을 아무런 양심의 가책도 없이 행합니다. 그러나 욥에게서는 그러한 거짓과 악의를 조금도 찾을 수가 없다라고 오늘 성경은 증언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가 얼마나 온전한 사람이었는지, 그의 성품이 얼마나 온전한 성품이었는지, 또 욥은 그와 관계된 가족이나 집안의 종 그리고 이웃들을 한결같이 진실하게 대하는 사람이었다. 정직하고 악에서 떠나고 의롭고 그리고 한결같이 진실하게 대하는 사람. 이것이 바로 그가 온전한 성도였는데, 어떤 온전한 성도? 먼저 그의 인격과 성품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성도였다. 이렇게 진실하고 정직한 온전한 성도로서의 욥은 하나님으로부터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얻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양과 양이 칠천 마리, 낙타가 삼천 마리, 소가 오백 겨리, 나귀가 오백 마리 정도 많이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낙타가 오천 마리?
삼천 마리요? 삼천 마리 한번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양이 오천, 칠천 마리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많은 가축들을 키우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네? 땅이 필요하죠. 땅이 최고입니다. 예, 땅 가지고 있으면. 예. 여러분, 이 많은 가축들, 이것도 다 재산이지만 이것들을 키우려면 땅이 얼마나 커야 되겠습니까? 풀어놓고 풀도 먹여야 되고, 예, 막 돌봐줘야 되고요. 잠잘 곳도 마련해줘야 되고요. 그러면 여러분, 엄청나게 큰 땅이 필요한 거예요. 말 그대로 오늘 이 예, 가축들만 소개했지만 이미 이 숫자만 보더라도 그는 엄청난 땅의 소유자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뭐가 필요할까요? 욥의 식구 열다섯 명 가지고 여러분 양 삼천 마리, 오천 마리, 낙타 삼천 마리 이거 키울 수 있을까요? 아니요. 이 밑에서 이 가축들을 돌보고 키우는 것만 수백 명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의 밑에 함께 일하는 자들, 또 종된 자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려야 하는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부유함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가 동방에서 으뜸 가는 부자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느냐? 잠언서 십사 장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악한 자의 집을 망하게 하시지만은 정직한 사람들의 집을 흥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그의 부요함은 그가 머리 써서 똑똑해서 사업머리, 일머리가 돌아가서 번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한 성품을 가지고 정직하고 진실하고 악에서 떠난 삶을 살다 보니까 주신 부요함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의 부요함이 여러분들이 머리 쓰고, 예, 여러분들이 처세술 가지고, 여러분들이 재주 가지고 기술 가지고 버는 그런 부요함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진 부요함이 하나님 주시는 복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부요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들의 부요함은 하나님 주신 복으로 채워지는 부요함이어야 돼요. 예수 안 믿어도 돈 잘 버는 사람 많습니다. 어마어마한 부를 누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겠죠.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이왕이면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고 악에서 떠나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셔가지고 주시는 부요함이어야 되겠다. 욥은 그러한 부요함이었어요. 물론 사랑하는 여러분, 물질적인 부요함만이 하나님 주시는 복은 전부가 아닙니다. 예, 하나님은 영, 영혼도 복 주시고요, 마음의 복도 주시고요, 정신의 복도 주시고요, 예, 건강의 복도 주시고요, 가정의 복도 주시고요. 복은 여러분 수백 가지입니다. 꼭 물질적으로 돈 많이 번 것만이 복은 아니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욥의 경우에 그의 부요함은 하나님이 그의 정직함과 온전함을 인정하셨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욥의 높은 도덕성을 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온전한 성품은 동전의 양면과 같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도 온전하고 정직한 성품을 지닐 것을 여러분들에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욥처럼 정직하고 진실하여 욥처럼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사람에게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온전하게 삽시다. 할렐루야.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성품과 인격이 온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왜 욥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성도였느냐? 그의 성품과 인격이 온전한 것뿐만 아니라, 따라합시다. 그의 신앙이 온전했습니다. 신앙적인 면에서도 온전했다. 일 절 말씀 우리가 읽었지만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자신의 삶에 악이 들어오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한다 말하면서도 얼마나 많이 우리 삶에 악하고 추한 것들과 타협하면서 받아들입니까? 그러나 욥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악한 것들을 철저하게 차단했다라고 하는 사실. 참 훌륭한 신앙입니다. 자, 예를 들면 만에 하나 자신이나 자신의 가족들에게 들어와 있을지 모를 악한 것들이나 악한 일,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때그때마다 회개하고 자신의 삶, 자신의 신앙, 우리 가족의 신앙을 지키려고 애를 썼어요. 자, 그것이 어디 나와 있느냐? 사 절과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시작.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에 보니까 그의 자녀들이 열 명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들이 일곱 명, 딸이 세 명이 있었는데 이들이 생일이 있을 때마다 잔치를 벌였습니다. 온 형제와 가족들이 모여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리고 잔치를 벌이고 나면 막 흥겹게 놀고 노래 부르고, 예, 그 다음에 예, 흥겹게 예, 같이 기분을 내고 즐기는 그런 파티죠. 근데 욥이 한 행동이 뭐냐면 이 잔치가 끝나는 다음 날에 아침에 자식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그들을 성결케 하기 위해서 그 자녀의 숫자대로 번제를 드렸다는 거예요. 숫자대로면 몇 명? 열 명이죠. 그러면 그날 아침에 번제를 몇 번? 열 번을 드리는 겁니다. 번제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을 성결케 하는 행위예요. 여러분, 번제가 뭔지 아십니까? 그렇죠. 배를 갈라서 창자를 끄집어내고 오각을 떠서 다리와 팔과 그리고 목을 치고 거기에 기름을 부어서 하루 종일 이 희생제물을 태우는 제사, 이게 번제인데 이 번제가 언제 하는 거냐? 내가 죄가 너무 많아요. 혹시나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어. 그러면 소의 정수리에다 대고 내가 기도합니다. 예. 그리고 난 다음에 나의 죄를 희생제물에게 전가시키면 나의 죄를 대신 떠안은 희생제물이 찢기고 갈리고 그리고 피 흘림으로 불에 태움으로 내 죄가 그 불에 소멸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번제잖아요. 번제를 드렸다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혹시나 어젯밤에 잔치하면서 그동안 살면서 혹시 하나님을 저주한 것 아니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절대로 악한 것들이 들어올 수 없으며 혹시나 저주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했다면 하나님께 죄를 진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 번제를 통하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 보통 우린 그렇잖아요. 잔치를 벌이고 흥을 내면요, 아, 조금 이럴 때 좀 어때? 예, 좀 세상적으로 노는 거지 뭐. 예, 아, 좀 이럴 때 좀 어때? 사업도 잘 되고 있고 아픈 데도 별로 없고 자식들도 그냥 착착 잘 나가고 하니까 아, 조금 좀 느슨해지면 어때? 근데 욥은요, 한치의 느슨해짐을 용납하지 않은 거예요. 신앙적으로 느슨해지는 것을 그는 용납하지 않았어요. 논 다음 날에도 철저하게 혹시 하나님 앞에 야단 맞을까 봐, 혼날까 봐, 혹시 하나님이 싫어하실까 봐 그 다음날에 탁 자녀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정신 딱 차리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백성이냐? 하나님 믿는 백성이다. 예배하자, 기도하자. 혹여나 알고 지은 죄, 모르, 모르고 지은 죄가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번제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하게 하자. 철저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었다.
이러한 그의 행동은 그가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섬겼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말 그대로 그의 신앙생활은 온전한 신앙생활이었다. 흠이 없는 신앙생활이었음을 보여주는 모습이 아니겠는가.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욥에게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셨으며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욥은 자신이 하나님을 경외할 뿐만 아니라 자녀들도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바랬고 그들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도록 돌보고 가르치고자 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욥처럼 하나님 앞에서도 신앙생활 온전하게 인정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온전한 신앙생활. 아멘. 온전한 신앙. 이 온전한 신앙이 욥을 욥되게 하지 않았겠는가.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평가하지 아니하시며 오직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욥의 마음에 있는 경외심을 보셨으며 그를 의롭다 여겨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그의 신앙의 온전한 모습을 보시고 그에게 물질의 부요함, 완벽한 가정, 자녀들의 풍성함 하나님께서 복으로 내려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코로나라기 때문에 여러분 잠깐 용납될 수 없는 것입니다. 코로나보다 더한 것이 와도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욱더 가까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당장 내일 아침에 지구가 정말 멸망한다 하더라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날마다 하나님과의 더 친밀한 관계를 맺어가야 되는 것이 아니겠는가. 코로나기 때문에 경제적인 어려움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삶이 분명히 괴롭고 힘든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구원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신앙의 관계를 맺어가야 되겠죠. 그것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느슨해지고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세상 것들을 용납하는 신앙생활 하나님 분명히 원하지 아니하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여러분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린 성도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읽고 예배하고 신앙적인 것에 가장 먼저 앞장서는 욥의 삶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차피 이 땅에 미련 있는 거 하나도 없어요. 가져가지도 못할 건데요.
하나님 나라 가면 거기서 우리가 영원토록 누릴 상급을 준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선 기껏 누려봐야 일, 이십 년밖에 더 누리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에서는 영원히 누릴 수 있는 처소가 있고 상급이 있고 면류관을 준비해야지. 가지면 얼마나 가지겠습니까? 누리면 얼마나 누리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서 잠시 잠깐 누리는 것에 여러분의 신앙을 느슨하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 저 영원한 나라에서 누리는 영적인 축복들을, 그리고 승리의 면류관을 준비하시는 우리 조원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사람에게 축복하겠습니다. 온전한 신앙생활, 온전한 성도 됩시다. 할렐루야. 마지막입니다. 따라합시다. 온전한 성품과 신앙이 가정을 살렸습니다. 욥의 온전한 성품과 신앙이 가정을 살렸습니다. 여러분, 그런 욥에게도 하나님 앞에 의롭고 흠이 없고 완전하고 완벽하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완벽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욥에게 시련이 찾아왔다라고 하는 사실이, 완벽한 가정, 온전한 성품, 신실한 믿음을 소유한 욥에게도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열심히 신앙생활하지만은 누구나 다 고난은 맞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난이 찾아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욥기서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은 뭐냐 하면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 고난을 이겨나가는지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야, 저 어? A 권사가 어떻게 저 이 어려운 시련을 이겨나가나 지금 보고 계시는 거라고요. 지켜보고 계시는 거예요. 욥기를 읽어보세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지켜보고 계세요. 욥이 어떤 말을 하나, 친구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하나, 예, 하나님 앞에는 어떻게 기도하나, 끊임없이 욥기서를 읽어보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를 하늘에서 살펴보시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 보자. 코로나의 어려움 때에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나 보자. 어떤 사람은 신앙의 민낯이 그대로 드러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럴 때일수록 더욱 깊은 신앙의 소유자의 모습, 온전한 신앙을 여러분 보여주는 성도가 있고, 아, 그동안에 내 신앙이 껍데기였구나, 민낯이 드러나는 성도들도 있고, 하나님께서 지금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 이러한 때에도 우리가 온전한 성품과 신앙을 가지고 이 고난을 지켜나가고 이겨나가는지 지켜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수많은 유혹과 저주와 핍박이 욥에게 있었지만 그는 온전한 성품과 신실한 믿음을 잃지 않았어요. 따라합시다. 온전한 성품과 신실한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사람 바라보지 마세요. 사람 때문에 여러분 신앙생활 망칠 거예요. 왜 이렇게 사람한테 그냥 매달리는지. 그 사람이 그러든지 말든지 나 천국 가는 거랑 뭔 상관이에요. 예. 내 신앙생활 똑바로 하면 되는 거지. 그 여러분 천국문 앞에 가가지고 심판대 섰는데 아유 누구 때문에 신앙생활 잘 못해서 그 얘기할 거예요. 하나님한테? 들어주시지도 않아요. 너 지금 와서 누구 핑계 대는 거냐고. 여러분 누구 때문에 내 신앙생활이 망쳐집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인데. 아멘입니까? 물론 주변의 영향을 조금 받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우리 구원은 하나님과 나의 일대일 철저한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구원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욥을 보세요. 다 망가졌어요. 다 쓰러졌어요. 다 뺏겼습니다. 완벽해 보이고 빈틈 하나 없었던 그의 신앙생활에, 그의 삶에 여러분 시련과 고난이 찾아오니까 바닥도 그런 바닥이 없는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진 인생이 되었어요. 그러한 유혹과 옆에 와서 저주하고 유혹하고 여러분 핍박하는 그 모든 환경을 여러분 욥은요 끝까지 온전한 성품과 신실한 믿음으로 이겨냈다라고 하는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의 온전한 성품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은 신실한 믿음을 보시고 그의 가정에 다시 복을 내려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 자, 여러분 욥기서 사십이 장 십 절 읽겠습니다. 찾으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여러분 스크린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어떻게 주셨다고요? 갑절이나 주셨다는 거예요. 그가 아무리 어렵고 힘든 그런 신앙의 어려움과 고난의 터널을 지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온전한 성품과 믿음을 보시고 어떻게 하셨느냐? 갑절의 복을 내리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신앙을 인정받아서 갑절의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만 사천과 낙타 육천과 소 천겨리와 암나귀 천을 두었고. 할렐루야.
양을 얼마? 만 사천을 주셨어요. 아까 일 장 일 절 우리가 읽었죠? 거기 보니까 양이 몇 마리? 칠천 마리였잖아요. 하나님께서 갑절의 복을 주시기로 결정하신 다음에 말씀하시자마자 어떻게 해요? 그대로 약속을 지키셨는 줄로 믿습니다. 소 오백 겨리였는데 천 겨리를 주셨습니다. 암나귀 오백이었는데 여러분 나귀를 천 마리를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이 코로나의 시련 뒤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 주심을. 근데 아무나 받는 건 아니에요. 민낯이 드러난 자들은 못 받을 것이고 온전한 신앙생활을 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갑절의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물질적인 것이든지 영적인 것이든지 정신적인 것이든지 가정적인 것이든지 하나님 반드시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욥, 욥처럼 갑절의 복을 주시고 가정을 살리시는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아들 일곱과 딸 세 명을 주셨는데 동방에 이렇게 아름다운 딸들이 없었고 이렇게 부요한 아들들이 없었다. 그의 후손과 자손들이 복을 받는 내용들로 욥기서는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완전 숫자가 두 가지 있어요. 세 가지가 있어요. 뭐냐? 삼이란 숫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완벽한 완전 숫자고요. 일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둘이 있어요. 열두 지파, 그죠? 열두 제자. 예? 아들을 일곱을 주시고 딸을 세 명을 주셨다는 건 무엇입니까? 완벽한 가정으로 회복시켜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완벽한 숫자. 그가 어려운 유혹과 시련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아니하고 온전한 성품과 인격과 신실한 신앙을 가지고 자신의 믿음을 지켰더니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회복시켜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날 기독교는 세상으로부터 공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믿을 수 없다는 이유 때문이죠. 이런 상황에서 욥의 인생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에게 많은 도전을 주는 것입니다. 온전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 적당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신앙생활하는 그의 모습을, 하나님과의 온전한 올바른 관계를 맺어가는 그의 모습이 여러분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동방에서 으뜸 가는 자다라고 하는 칭호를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많이 부족하지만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욥 닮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전한 성품, 온전한 믿음, 온전한 신앙생활. 그래서 하나님께도 인정받지만 세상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자가 된다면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큰 복을 내려주시지 않겠는가. 갑절의 복을 누리는 우리 조원의 성도들과 장로님들과 목회자들 되지 않겠는가 생각하면서 여러분 매 순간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온전한 신앙생활을 여러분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우리 조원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찬송가 오백십오 장 함께 찬양하면서 말씀을 새기고 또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